스매시와 로테이션. 스매시는 그 배드민턴에서 보면 그 득점을 할 수 있는, 전위 쪽에서는 푸시가 되고 후위 쪽에서는 득점을 할 수 있는 타법, 그러면 이제 스매시가 되겠죠. 스매시를 하게 되면 공격 타법의 가장 큰 거기 때문에 스매시하고서 위치를 달리 잡는 게 아니고 또 스매시할 수 있는 위치를 잡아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스매시하고 난 다음에 대형은 공격 대형. 앞뒤로 서야 되는데 스매시한 사람이 뒤쪽, 옆에 있는 파트너가 앞쪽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형태가 스매시와 로테이션에서의 기본형이 되겠습니다. 어떤 건지 한번 보죠. 자, 스매시 들어가죠. 자, 연타 들어갑니다. 이렇게 연타가 되고 네트 앞에 있는 거는 파트너가 쳐주는, 지금 수비 대형에서 공격 대형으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스매시라고 계속 후위 쪽으로 떠 있는 공을 스매시한 사람이 계속 때렸거든요. 계속 스매시를 했고, 그리고 후위 쪽에 있으니까 옆에 있는 파트너는 전 쪽에 들어와서 헤어핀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대형 자체를 공격 대형으로 맞춰서 공격에 적합한 위치를 잡은 거거든요. 자, 다시 보겠습니다. 자, 스매시. 자, 이렇게 연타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리고 네트 앞에 떨어진 거는 앞쪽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쳐주게 되는 거죠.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게 공격에 가장 기본적으로 알 수 있는 그런 형태를 여러분들이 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게임을 하다 보면 지금처럼 공격을 하면 공격 대형으로 맞춰줘야 되고 수비를 하려면 수비 대형으로 맞춰줘야 되는데, 공격을 했음에도 이런 경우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자, 수비 대형을 한번 맞춰주시고요. 질문 중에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이거든요. 지금 우리가 수비를 할 수 있는 위치를 잡았거든요. 그리고 뒤에 나가서 스매시를 했어요. 스매시를 했으면 스매시는 공격을 한 거기 때문에 스매시하고 난 다음에는 대형을 어떻게 갖춰줘야 되냐면 공격에 맞는 적합한 대형을 맞춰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스매시하고서 이게 뒤로 나간 거예요. 그런데 스매시라고 이 앞에 떨어지는 걸 그럼 누가 잡느냐? 스매시를 하고 뒤쪽으로 갔으니까 당연히 옆에 있는 파트너가 앞으로 들어가면서 이 공을 잡아줘야 되는데, 이제 흔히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스매시하고 앞에 떨어지는 거는 파트너, 공을 친 사람이 가서 잡아라. 스매시한 사람이 가서 잡아라. 이런 얘기, 이런 경우 때문에 질문이 많이 들어와요. 이게 어떻게 된 경우냐. 보통 우리가 로테이션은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코트, 이 공간의 어떤 효율성을 따지기 위해서 서로 간에 약속을 한 거거든요. 공격할 때는 어떻게, 수비할 때는 어떻게. 그래서 공격 대응과 수비 대응을 가지고서 어떤 걸 쳤느냐를 갖고 하나하나 이렇게 서로 간에 얘기를 하다 보면 누가 맞았는지 누가 틀렸는지 어떤 게 모순이 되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스매시, 우리가 후위 쪽에서 공격 그러면 스매시하고 드롭이 있고 수비 그러면 클리어가 있거든요. 스매시를 했으니까 어떻게 갖춰줘야 되냐면 공격 대응으로 갖춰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공격 대응으로 갖추질 못하고 이 상황으로 서 있다 보니까 이쪽에서 네가 쳤으니까 앞에 떨어지는 것도 네가 잡아라. 이런 형태로 얘기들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공이 이렇게 후위 쪽 길게 깊숙이 공이 떠서 스매시를 했다 그러면 여기 있는 파트너가 이걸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옆에 있는 파트너가 들어가서 이걸 잡아줘야 돼요. 그렇지만 공이 제가 서 있는 것처럼 이렇게 짧게 떠 있거든요. 짧게 떠 있을 때는 옆에 있는 파트너가 들어가기보다는 내가 들어가서 이 공을 끝낼 수 있는 그런 것도 좋은 플레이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일반적인 상황으로 봐서는 여기서 스매시를 하고 내가 들어가서 이 공을 칠 수 있는 이런 상황은 로테이션에서는 비효율적이라는 거죠. 틀렸다라기보다는 효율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왜 떨어지냐면 여기서 이 공을 잡았다 해도 옆에 있는 파트너가 이쪽에 있는 공, 이쪽에 있는 공이나 아니면 설사 그 공이 이렇게 애매하게 앞쪽에 떨어져 있는 공을 잡을 수 있는 어떤 묘책이 없기 때문에 처음서부터 공격을 하면 대형을 맞춰주고 앞에 떨어지는 건 너, 뒤에 있는 거는 공격한 사람이 가서 칠 수 있는 그런 약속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로테이션에서의 기본은 스매시와 로테이션의 기본적인 개념은 스매시한 사람이 재차 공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게 좋다라는 거죠. 다만 이런 상황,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스매시하고 앞으로 들어와야 되는 상황에서는 다음에 대처할 수 있는 상황이 옆에 있는 파트너가 앞에서 스매시라고 치고 들어왔으니까 파트너가 치고 들어간 반대쪽의 빈 공간을 쳐줄 수 있다라고 그러면 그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스매시하고 이제 앞으로 들어가게 되면 그 공을 쳐주고 다시 반대쪽으로 왔을 때는 파트너가 이 공을 쳐줘야 되는 거예요. 자, 스매시하고 앞으로 들어가죠. 그리고 다시 스매시해서 대형을 공격 대응으로 맞춰주는 이렇게 되는데 다시 한번 써보시죠.
만약에 스매시라고 파트너가 스매시한 사람이 뒤쪽으로 가고 옆에 있는 파트너가 앞쪽으로 갔다 그러면 이 공을 쳐주면서 계속 공격이 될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파트너가 스매시라고 앞으로 들어와서 이 공까지 잡으려고 하고, 그리고 이 공을 잡고 난 다음에 뒤에 떨어지는 공을 파트너가, 옆에 있는 파트너가 지금 가서 쳤거든요. 근데 이게 위험한 거예요. 이게 이것까지가. 만약에 옆에 있는 파트너가 앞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공을 쳤다 그러면 상황 자체가 위험하지 않을 텐데, 이 후위 쪽에서 스매시하고 막 급하게 앞에까지 들어왔거든요. 앞에까지 들어온 상황이다 보니까 이 사람은 급하고 두 사람 다 안정된 위치를 잡아야 되는데 들어온 사람은 급한 거예요. 그리고 그 급한 상황에서 이렇게 뚫려져 있는 공간을 옆에 있는 파트너가 못 쳐주면은 결국은 스매시하고 앞으로 들어와서 공을 쳤다고 해도 상황 자체를 반전을 못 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스매시라고 앞으로 들어가기보다는 스매시라고서 후위 쪽을 맡아줄 수 있는 그런 위치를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꼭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라 그러면 옆에 있는 파트너가 후위 쪽으로 나와서 그 공을 잡아야 된다는 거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스매시하고 앞으로 들어와서, 그렇죠. 지금 보신 것처럼. 예, 들어오더라도 옆에 있는 파트너가 이 공간을 메꿔준다 그러면 서로 간에 로테이션을 해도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메꿔주지를 못하는 상황이라 그러면, 자, 다시 한번요. 자, 스매시하고 앞에까지 이제 들어와 보세요, 이제. 자, 스매시하고 앞 스톱. 예, 이렇게, 자, 이렇게 되죠. 앞에까지 들어왔거든요. 앞에까지 들어왔는데 옆에서 이 공, 이쪽 공간을 커버할 수 있는 마인드가 없다 그러면 이쪽이 다시 공을 뒤쪽으로 이렇게 보냈을 때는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옆에서 이 공을 처리할 수 있는 마인드가 없다 그러면 결국은 로테이션, 비효율적인 로테이션 때문에 실점의 위기로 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자, 다시 한번 써보시고요. 여러분들께서는 되도록이면 스매시라면은 파트너가 뒤로 나가서 스매시를 하게 되면 후위 쪽을 맡아주고 앞에서는 전위 쪽을 맡아주는 그런 효율적인 플레이로 가야 된다는 거죠. 자, 스매시하고 헤어핀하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저 후위 쪽으로 나가고 전위 쪽으로 들어와서 이걸 쳐줄 수 있는 그런 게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